영상은 안 찍었어요. 다시 해주세요.
아직 시작 아니야?
예.
아직 시작 아니야. 잘못 구웠어.
예.
아야, 아야. 이렇게 구웠을 때 실패하는 거야. 잘 구워야 돼. 아니, 아빠, 건강히 좀 알려줘.
건강아, 그렇게 하면 마이너스예요. 예. 준비됐습니까? 시간의 사용법.
예.
시간의 사용법 GX를 보십니다.
GX 말고 업그레이드 편.
아, 업그레이드 편이에요?
업로드 편.
예?
업로드 편.
알겠습니다. 시간의 사용법 업로드 편.
그러면 아빠가 시작하면 내가 시작할 거야.
예, 시작. 시간의 사용법 업로드 편. 열.
시간의 사용법.
열. 와우.
근데 이제 돌려. 사용법 3탄. 아이언맨같이.
오, 시간의 사용법 3탄이랍니다. 열. 와우.
너무 어지러워. 어쨌든 시간의 사용법 업로드편 개발자였습니다.
예.